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입니다. 여러분들, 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켰는데 로블 업데이트 진짜 최악이다 이번에. 왜 그러냐면 이보세요. 채팅이 안 돼요. 채팅이. 와, 이 언락을 풀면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내 나이를 인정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최악인 게 뭐냐면 나랑 나이대가 비슷하지 않으면 채팅을 못해. 그럼 저는 폴둥이들하고 이 채팅을 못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게임이 이렇게 되는 게 맞나, 업데이트가? 와, 이제 한국도 이렇게 업데이트가 완료가 돼가지고, 와, 여기는 시스템 메시지만 볼 수 있습니다. 채팅하려면 연령을 인정하세요. 채팅이 안 돼, 채팅이. 그래서 제가 지금 알아봤거든요. 알아보니까 로블 채팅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13세, 15세는 9세부터 17세까지만 채팅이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나이를 인증한 경우에는 9세부터 17세. 근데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21세 이상이 많겠지? 그러면 18살 이상만 채팅할 수 있어. 그러면 내 주력 구독자인 폴둥이들하고는 채팅을 할 수 없어. 그러면 채팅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내가 라방을 키고 라방으로 여러분들이 채팅을 하면서 저랑 같이 게임을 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지. 와, 그리고 하나 더 있지. 디코로 할 수밖에 없는 거지. 디코로 목소리로 하면서 게임을 할 수밖에 없어. 근데 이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로블록스 측에서는 유튜버들, 즉 로블록스에서 인정한 유튜버들만 채팅을 다 풀어주겠다라고 이야기했거든. 그러면 나 로블록스한테 인정받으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 도와줘. 그리고 13세 미만, 즉 초등학생들은 이제 나이 인증을 해도 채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13세 미만은 나이 인증을 하더라도 채팅을 못하게끔 막아놨어. 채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부모님이 로블 계정을 만들어서, 그리고 로블 13세 미만인 아이의 채팅을 허락하는 그러한 사항을 만들어서 해야 돼. 그러니까 부모가 로블 아이디를 만들어서 인증을 하고 13세 미만 아이의 캐릭터를 인증을 해서 다시 로블 챗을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와, 정말 어렵게 만들어놨다. 근데 어떤 부모님이 게임하라고 채팅을 인증해줄까? 이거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즉 13세 미만은 부모님 허락 없이는 채팅도 못하는 거야. 와, 이거 가능한 건가? 혹시 모르니까 부모님 계정 아이디 만들어서 인증하는 방법 제가 링크로 달아 놓을게. 여러분들 로블록스 13세 미만 아이들은 부모님 계정 인증받고 채팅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고, 여러분들 또 소식 오면 꼭 전달할게. 폭볼빠.